우리 모두에게는 여러 가지 시험이 찾아옵니다. 명예의 시험, 권세의 시험, 정욕의 시험, 자랑의 시험, 소유의 시험, 물질의 시험 등등 눈만 뜨면 시험거리가 덤벼듭니다. 이런 시험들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찾아옵니다. 그러면 성도는 시험 앞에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합니까? 하나님은 오늘 또 본문 9절 10절을 통해 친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이기도록 가난한 자들에게도 말씀하시고 부유한 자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시험을 어떻게 이기라고 말씀하십니까? 첫째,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높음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으로 지위가 높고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존경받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높은 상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높은 상태고, 비록 이 땅에 발붙이고 살지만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사는 것이 높은 상태입니다. 돈이 적다고 비굴하지 마세요. 건강이 좋지 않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재능이 없다고 원망하지 마세요. 환경이 좋지 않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우리는 이미 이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늘의 영원한 복을 받은 천국 백성들답게 언제나 담대하고 씩씩하게 살아서 모든 시험을 이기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부한 형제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겸손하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건강하게 지내오셨습니까? 그동안 평안하게 살아오셨습니까? 그동안 부유하게 살아오셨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세요. 여러분이 그렇게 형통한 것은 여러분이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입니다. 우리가 이것만 잊지 않고 살면 범사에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두 발 붙이고 살지만 지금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영생의 삶을 시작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시험 앞에 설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시험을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오직 주 안에서 산다고 하는 높은 긍지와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겸손함만 가지고 있으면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어떠한 시험 앞에서도 항상 주 안에서 산다고 하는 높은 긍지로 시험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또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겸손함을 가지고 살아서 모든 시험을 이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